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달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십광야의 수풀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호레시에 있는 다윗에게 왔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 안에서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게. 내 아버지는 자네를 건드리지 못할 걸세. 자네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자네 다음 가는 사람이 될 걸세. 내 아버지인 사울도 이 사실을 알고 계시네. 두 사람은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나단은 집으로 돌아갔고 다윗은 호레시에 계속 머물렀습니다. 아멘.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이 시간도 각자의 자리 가운데에 예배의 자리에 나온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예배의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이, 또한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귀한 은혜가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라는 표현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정말로 냉정하거나 지나치게 자신의 이익 앞에서 정말 물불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하여 정말로 고군분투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그러나 사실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자신의 이득을 도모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죠. 손해를 보고 싶은 사람은 정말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자신의 이익을 추구한다는 것은요, 세상의 당연한 논리이고 세상에 당연하고 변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그런 이 시대 가운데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 앞에서 은혜도 스승도 의리도 친구도 없어진 상태로 정말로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 역시도 이러한 세상의 당연한 논리와 법칙 앞에서 참 자유로울 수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당연하고도 정말 변하지 않는 세상의 논리와 이 세상의 법칙들은요, 시대를 불문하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언제 어디서나 참 쉽게 발견할 수 있고 쉽게 목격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리스도인은 이 당연한 세상의 논리, 이익을 추구하고 이익을 도모하는 이 세상의 불변의 법칙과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난, 성경 속에 나타난 숨겨진 영웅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과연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이 세상의 당연한 논리, 세상의 불변의 법칙과 어떤 차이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알아보고 함께 나누게 될 성경 속의 숨은 영웅들, 숨은 인물은 바로 요나단이라는 인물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난 요나단의 삶과 이 요나단의 인생을 통하여서 우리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귀히 찾으시는, 귀히 사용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과연 어떤 삶인지 함께 알아보고, 끝내는 더 나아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사용하시는 그 믿음의 그리스도인, 믿음의 영웅들이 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또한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오늘 읽은 사무엘상의 말씀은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은 다윗을 향한 질투와 또한 다윗이 자신의 자리를 빼앗을 것이라는 의심과 두려움으로 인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울 왕은 온갖 방법과 수단들을 이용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고, 다윗은 그러한 사울 왕의 손아귀에서 계속해서 벗어나고 계속해서 도망치는 삶을 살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러던 중 다윗은 그일라라는 지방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곳 가운데에 그 그일라를 침략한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곳에 잠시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일라라는 지역에 다윗이 머무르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그일라라는 지역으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기 위하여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다시금 그 사울의 추격에서부터 도망치기 위하여 그 그일라라는 지역을 급하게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다시 한 번 더 이 사울의 추격을 도망치고 다시 도망치고 또한 또 도망쳐서 이 광야의 요새를 지나 그나마 자신이 피할 수 있던 최선의 장소인 십광야의 수풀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에 오늘 다윗에게 놀라운 손님이 한 명 찾아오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다윗의 가장 절친한 친구였던 요나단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인 사울과는 조금 다른 이유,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찾아다니던 사울과는 조금 다른 이유로 오늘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가 오늘 다윗을 찾아온 이유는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본문 말씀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호레시에 있는 다윗에게 왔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 안에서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오늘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온 이유는요, 바로 다윗을 위로하고 다윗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던 도망 생활에, 계속해서 이어지던 그 사울의 추격에 너무나도 힘들고 지쳐서 정말 잠 한숨도 제대로 못 자고 있던 그 다윗에게 찾아와 오늘 다윗을 위로하고 격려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게. 네 아버지는 자네를 건드리지 못할 걸세. 자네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자네 다음 가는 사람이 될 걸세. 네 아버지인 사울도 이 사실을 알고 계시네. 오늘 요나단은 다윗에게 그의 운명이 사울 왕도 또는 다윗의 능력과 다윗의 형편도 아닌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오늘 다윗에게 이야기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 아무리 강력한 사울이라고 할지라도 결코 다윗을 해치지 못할 것이고 반드시 다윗이 최종적으로 승리할 것이라는 것을 오늘 다윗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끝내는 다윗이 이스라엘을 이끌 왕이 될 것이라고 오늘 다윗에게 이야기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는 그가 다윗의 다음에 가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오늘 다윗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나단의 이러한 선포와 이런 행동들은요, 사실 요나단의 배경과 요나단의 상황과 요나단의 이야기를 좀 깊숙이 들어가 보면요, 참 대단하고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런 요나단의 선포와 오늘 요나단의 이러한 행동들은 자신을 낮추는 행동이자 또한 자신의 아버지인 사울의 뜻과 완전히 반대되는 길을 걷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요, 사울 왕의 네 아들 중에 맏이였습니다. 장남이었습니다. 즉 이 말은 사울 왕 다음으로 이스라엘을 이끌 왕의 자리를 이어받을 위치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사울의 아들이고 이제 맏아들로서 사울의 뒤를 이어 다음 왕의 자리를 이어받게 될 이 요나단이 도대체 어째서 자신의 경쟁자일 수도 있었던 이 다윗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심지어는 기꺼이 자신의 왕의 자리까지 내어줄 수 있었던 것일까요? 요나단이 연약하고 나약해서 왕의 자격을 가질 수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행동한 것일까요? 아니요. 요나단은 다윗만큼이나 어쩌면 그보다도 더 용맹스럽고 정말로 왕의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4장에는 요나단의 용맹스러운 모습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이처럼 요나단은 다윗이 등장하기 전부터 이미 이스라엘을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맹하게 싸웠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왕의 자격이 충분히 있어 보이는 사람이죠. 그런데 말씀을 살펴보면 요나단은 자신의 경쟁자인 다윗을 돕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다윗이 왕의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고 그렇게 선포하며 그에게 용기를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요나단이 다윗과 친구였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행동하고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물론 다윗과 요나단이 친구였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요나단이 단순히 그 우정과 의리 때문에 다윗을 돕는다는 것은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저 우정 때문에, 그저 의리 때문에 왕의 자리를 포기하고 우정 때문에 자신의 아버지의 뜻을 거역한다는 것은요, 정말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이유들이 아니라면 도대체 어째서 이 요나단은 오늘 이러한 행동을 할 수 있었고 기꺼이 자신의 왕의 자리를 다윗에게 내어줄 수 있었을까요? 다윗을 위로하고 다윗을 격려하고 다윗에게 그 길까지도 내어줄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요나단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계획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 그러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오늘 다윗에게 나아가 선포하고 다윗에게 기꺼이 자신의 왕의 자리까지도 내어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바라본다면, 세상적으로 바라본다면 오늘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가서 다윗을 죽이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혹은 다윗을 잡아서 사울에게 바치는 것이, 다윗이 숨어있는 장소를 사울에게 말해주는 것이요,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깔끔하게 처리한 후에 자신이 왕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요, 너무나도 당연한 세상의 이치이고 당연한 논리입니다.
그것은 분명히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큰 아쉬움이고 큰 아픔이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계획이었기 때문에 오늘 요나단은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겼던 것이고, 오늘 요나단은 실제로 그 말씀과 그 계획과 그 뜻에 순종하여 다윗에게 나아가 다윗을 격려하고 다윗에게 왕의 자리까지 내어줄 수 있는 그 길 가운데에 기꺼이 걸어 나갔다는 것이죠. 요나단은 다윗만 아니었다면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울의 뒤를 이어 자연스럽게 그 왕의 자리를 이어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요나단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름 부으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있었고, 자신에게 큰 이득과 정말 성공의 길이 놓여 있었지만 그 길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하나님의 길 가운데로 기꺼이 걸어나갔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실 왕인 것을 순종으로 받아들이며 그에게 왕의 자리까지도 기꺼이 내어주는 그 길로 기꺼이 나아갔다는 것이죠. 오늘 요나단의 이 믿음과 순종의 모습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성취될 수 있었고, 더 나아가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어떻게 보면 요나단의 삶은 정말 패자와 같은, 정말 실패자와 같은, 정말 미련한 삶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사울 왕의 장남으로서 왕위를 계승받지도 못하고 도망만 다녔던 다윗을 13년 동안이나 도와주다가 결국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아버지 사울 왕과 함께 죽었으니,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요나단의 삶을 실패한 삶이라고, 패배자의 삶이라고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단이라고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정말 없었을까요? 아니요, 어쩌면 요나단은 정말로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요나단은 자신에게 승리의 손을 들어주시지 않은 하나님에 대하여 전혀 원망하거나 전혀 불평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거역하거나 거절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내 희망, 내 소망, 내 기도 들어주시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기꺼이 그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오늘 하나님의 뜻을 기꺼이 순종하며 따라갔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내가 희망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내가 가는 이 길이 승리의 길이 아닐지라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바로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게 정말로 두렵고 정말로 어렵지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꺼이 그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꺼이 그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그 길 너무나 좁고 너무나도 높고 너무나도 어려운 길일지라도 하나님, 내가 주님을 의지함으로 그 길 걸어나가겠습니다. 라는 그 모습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요나단은 바로 이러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공과 승리의 손을 들어주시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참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도 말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 요나단의 삶은 정말로 패배자의 삶과 같고 실패한 삶과 같고 미련한 삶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성경은 요나단의 삶을 패배한 삶이라고, 실패자의 삶이라고, 미련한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오늘 요나단의 모습을, 이 요나단의 삶과 인생을 실패자가 아닌 참 믿음의 사람으로서 오늘날까지도 인정받는 신앙인의 모습으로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의 귀한 복을 받는 그러한 인생으로 오늘 요나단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손을 들어주지 않으시는 것 같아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성공과 내가 원하는 만큼의 이익과 그 길이 보이지 않더라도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꺼이 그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기꺼이 그 길로 따라가고 있나요? 여러분, 기꺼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기꺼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걸어가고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며 그 길로 걸어나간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손가락질하고 세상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 그 길 가운데 성공과 승리가 보장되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여러분, 그 길은 하나님 안에서 가장 복된 길이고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진정한 승리를 누리는 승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바라고 세상이 원하는 승리와 성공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버리지 않고 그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갔다면요, 여러분, 그것은 결코 패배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결코 미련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고난이 있고 실패가 있더라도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잠깐 돌아가고 여러분의 길이 너무나도 좁고 어려울지라도 여러분, 그 길이 하나님께 인정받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고난 가운데에도 여러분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기꺼이 그 길을 순종했다면, 기꺼이 그 길로 나아갔다면 여러분이 진정한 믿음의 승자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 가운데 그러한 요나단과 같은 사람을 찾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모두가 기꺼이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는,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길로서 그 길 가운데 기꺼이 나아가고 기꺼이 살아내는 그런 믿음과 순종을 가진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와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시간 허락하시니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눈 요나단의 삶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정말 세상의 이익과 성공만을 바라보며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요나단과 같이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며 기꺼이 그 길을 순종하며 믿음으로 따라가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록 그 길이 우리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에, 정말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았을 때에 너무나도 좁고 어렵고 힘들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가끔은 우리가 너무나도 손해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의 계획이고 주님의 뜻이니, 나를 향하고 이 땅을 향하신 주님의 계획이고 뜻이니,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요나단과 같이 기꺼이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가오는 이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귀한 은혜와 귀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